네, 안녕하세요. PSPS 손원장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눈밑지방 제거, 눈밑지방 재배치, 그 다음에 하안검 수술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술들의 차이점이랑 어떤 경우에 수술을 하는지 이유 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밑 수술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려면 먼저 아주 간단하게라도 이제 해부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주 봤을 때 이제 환자분의 오른쪽 눈이 되겠죠? 눈밑 지방이 튀어나와 있건 튀어나와 있지 않건 눈 아래쪽으로 이렇게 약간의 고랑이 있고 요 위쪽으로 이제 눈밑 지방이 원래 있는 부위인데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 유전적으로 젊은 어린 나이에도 여기 눈밑 지방 요 부분이 좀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요 부분이 이제 튀어나와서 불룩해 보이면서 눈이 좀 피곤해 보이고 그 밑으로 좀 다크서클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이제 중년 이후에 이제 요 부분이 튀어나오면서 동시에 피부까지 처져서 이제 자글자글한 주름이 많이 있다든지 튀어나온 지방이 더 많이 늘어져 보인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은 눈밑 지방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이 있고요. 그 다음 그 눈 아래쪽으로 지방이 있는데요. 지방도 자세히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지방 주머니로 나눠져 있어요. 세 가지 주머니로 이제 나눠져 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 사진에서도 보시면 코 쪽에 있는 주머니가 있고 눈 중앙 부분에 있는 주머니가 있죠. 이 두 부분의 지방 주머니가 눈밑이 튀어나와 보이게 하는 그런 주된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지방의 양이 많을 수도 있고요. 그 주머니가 좀 늘어나면서 힘이 약해지면서 이 지방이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눈밑 지방이 이렇게 튀어나올 때 왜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오지 않고 그 부분에 그래도 어느 정도 머물면서 그 눈 밑에 이제 꺼져 보이는 그 눈물고랑이라고 하잖아요. 고랑이 생기고 그 위에는 왜 튀어나오고 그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 이제 우리 집에도 여러 가지 방이 있잖아요. 뭐 안방도 있고 거실도 있고 그 사이에는 문이 있죠. 그 문처럼 이제 공간을 나눠주는 벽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얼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눈밑 지방이 있는 그 부분이랑 그 아래쪽에 부분 사이에 벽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인대라고도 하는 그런 구조물이 있습니다. 인대가 이렇게 그 사이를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여기 있는 그 눈밑 지방이 여기 아래로 더 넘어오지 못하고 인대에 걸려서 내려오지 못하고 여기 불룩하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눈밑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막이 약해지면은 눈밑 지방은 계속 튀어나오게 되는데, 상대적으로 여기 인대 부분은 강하게 피부와 그 안쪽 구조물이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상대적으로 더 꺼져 보이고 위에는 더 튀어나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눈밑지방 재배치나 눈밑지방 제거는 어떤 경우에 하고 하안검은 그러면 어떤 경우에 하게 되는 걸까요? 먼저 이제 눈밑지방 재배치랑 눈밑지방 제거를 보시면요, 눈 밑에 지방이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왔을 때 상대적으로 여기 눈 밑에 있는 그 눈물고랑, 그 인대가 있는 부분이 많이 꺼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눈밑 지방을 제거해 주기만 하면은 여기 꺼져 있는 부분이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여전히 좀 미관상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지방 일부는 제거하고 여기 있는 과도한 지방의 일부로 여기 꺼져 있는 부분을 채워줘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불룩 나와 있는 부분은 들어가고 여기 너무 꺼져 있는 부분은 나오게 되겠죠. 반면에 여기 이제 꺼져 있는 부분이 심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 상대적으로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만 지방을 좀 제거해줘도 외관상 많은 개선이 있을 경우에는 굳이 재배치를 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눈밑 지방 제거만 시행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안검은 어떤 경우에 하는지를 또 설명을 드리면요. 중년 이후에 이제 눈밑 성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눈밑 지방이 튀어나와 있고 여기가 꺼져 보이는 것, 그거에 플러스해서 이 눈 밑에 피부 자체가 좀 많이 처져 있는 경우에 하안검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제 보통은 한 50세 이상에서 많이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눈 밑에 피부가 처져서 잔주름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단순히 눈밑 지방 재배치나 눈밑 지방 제거만을 해서는 많은 호전을 이끌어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하안검 수술을 해서 눈 밑을 좀 더 편편하고 젊어 보이게끔 만들어줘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각 수술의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눈밑 지방 재배치는 겉으로는 흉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 안쪽으로 하는데요. 눈 밑을 이렇게 이제 뒤집었을 때 결막이라고 해서 이런 약간 빨간 살이 안쪽에 있거든요. 눈 밑을 뒤집어서 눈 여기다가 이제 절개선을 쭉 내서 눈밑 지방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겉으로 흉터가 없는 거는 수술적으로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이 사진은 이제 눈 밑을 측면에서 바라본 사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눈 속눈썹이 있고요. 이제 아랫눈 꺼풀 피부고, 여기가 이제 안쪽에 눈을 뒤집으면 여기 안쪽에 이제 결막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의사들 사이에서는 안와지방이라고 부르는 요 눈밑 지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눈밑 지방을 막이 둘러싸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막이 약해지거나 지방이 너무 많으면 이 눈밑 지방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눈밑이 이제 불룩하게 보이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는 요 안쪽으로 해서 요 결막을 열고 들어가서 요 눈밑 지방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눈밑 지방 일부를 좀 제거해 주고요. 요 뼈랑 피부 사이에 아까 말씀드린 인대가 강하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그 인대를 풀어주고 요 눈밑 지방을 요 꺼져 보이는 눈물고랑으로 이렇게 재배치를 시켜주게 됩니다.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좀 덜어주고 여기 꺼져 있는 부분은 보충해주고 이렇게 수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안검 성형은 결국은 이제 늘어진 피부를 일부 좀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눈 아래쪽에 이제 절개선을 이렇게 내야만 합니다. 다른 과정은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랑 거의 비슷해요. 눈 밑에 지방을 일부 제거하고 그 다음에 꺼져 있는 그 눈물고랑에다가 지방을 이제 재배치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중요한 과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눈 아래쪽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보통 이제 눈을 감는 근육인데 그 근육을 눈 바깥쪽에 뼈막에 당겨서 고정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눈 밑을 더 편편하게 마치 이제 리프팅을 하는 것처럼 눈 밑을 좀 젊어 보이게 만들 수가 있고 이 수술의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근육이 사실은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근육이기도 하거든요. 이 근육을 당겨서 고정하다 보면 이 근육이 겹쳐지면서 애교살이 조금 더 볼륨감이 늘어나게 돼요. 그러면 애교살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어려 보이고 그렇게 젊어 보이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피부를 봉합하고 이제 수술을 끝내게 되죠. 네, 오늘은 이렇게 눈밑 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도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